예, 철검입니다. 마비노기 영상을 찍는다고 해놓고 마비노기를 좀 꽤 긴 시간 동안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제서야 찍게 되는데, 영상 내용은 이제 이번 이벤트 하이라이트라고 해야 될까요? 이 영혼과의 한판 대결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오늘만 이런지 다음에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냥 이번 게임 그냥 바로 공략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바로 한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가죠. 자, 준비됐다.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달리세요, 그냥. 조작은 마우스로 하고요, 저는. 일단 컴이 안 좋아서 살짝 프레임 드랍이 있는 것은 좀 양해 말씀을 구하고 싶네요. 해서 이게 지금 뭐하는 미니게임이냐, 미로 찾으면서 이제 상자 찾는 게임입니다. 호박이라고 써있는데 그냥 상자를 까면은 확률로 호박이 나오고요. 상자는 이제 하나를 까면은 다른 곳에서 하나가 생기는 그런 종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 돌려가면서 상자 찾아주시면 되고, 상자가 의외로 보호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을 해야 한다는 점. 상자는 어차피 맵 내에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단축 루트를 가면서 이렇게 최대한 찾아주면 된다는 거. 그러면은 적어도 영혼보다는 빠르게 호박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상자가 좀 가챠 박스인데, 이렇게 벌칙에 걸립니다. 이 양으로 변신한 동안에는 움직일 수 없고요. 이거 외에도 어이쿠 넘어져 버렸네 라던가 아니면 다른 거 있는데 그냥 이렇게 길 돌아다니면서 주변 돌아보다가 하시면 됩니다. 아, 느려진다. 아, 저기에 나왔네. 아, 느려진다. 아. 저기는 이쪽으로 가는 게 좀 더 빠른 것 같네요. 자, 나중에 그림판으로 설명을 할 수 있으면 그림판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까 싶습니다. 아이고, 뒤로 넘어졌다. 어쩐지 함정 상자가 잘 안 걸린다 했더니 이렇네요. 최대한 벽에 비비지 않고 가는 게 중요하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이게 좀 벽 관련해서 버그가 많은 게임이다 보니 이게 조금 그 시기한데, 이거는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훨씬 빨랐네요. 상자가 잘 안 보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자, 핫, 아, 이런, 아, 느려지면 버그 있는데 이렇게, 망할. 아, 버그 진짜. 위치력 싫어요? 이게 느려지면은 오히려 버그 때문에 답답해서 못합니다. 해서 굉장히, 네, 안타깝다는 점, 그 점. 자, 브금은, 네, 그냥 껐습니다, 제가. <laughs> 브금을 솔직히 많이 들을 일이 없더라고요. 이 마비노기 하면서. 나중에 보스 잡을 때나 긴장감 때문에라도 듣는 거지. 그렇게 하나 남았네요, 저는. 영혼은 그 사이에 3개. 영혼이 찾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그냥 벽 따라서 진행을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다는 점. 양이다. 자, 아, 양이다. 양이다. 움직이게 해줘. 이 양은 왜 굳이 양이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뭔가 희응 게임 생각나네. 돌게임. 그거 생각나가지고 되게 양변, 그래. 끝났네요. 자, 그럼 끝난 김에 조금 줌아웃을 하고 설명을 해볼게요. 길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일단 여기 입구가 있죠. 여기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렇게 이어지고요. 그죠? 이렇게 이어지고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일단 여기서 가면서 둘러보는 게 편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벽으로 쭉 붙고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돌면서 안을 찾아보면 돼요. 예. 그럼 네, 나가고 녹화를 마치도록 할게요. 뿅!